토트넘의 손흥민이 프랑크푸르트와의 유로파리그 8강 1차전에서 80분을 소화했지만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는 못했습니다. 전반 6분 선제골을 내준 토트넘은 20분 뒤 메디슨의 패스를 포로가 감각적인 뒤꿈치 슈팅으로 연결해 1대1의 균형을 맞췄지만 토트넘이 추가 득점에 실패해 1대1로 비겼습니다. 홈 1차전을 무승부로 마친 토트넘은 다음 주 금요일 새벽 프랑크푸르트 원정에서 8강 2차전을 치릅니다. 17세 이하 축구대표팀이 아시안컵 조별리그 예멘과의 3차전에서 1대0으로 승리해 대회 8강 진출에 성공했고 이에 따라 대회 상위 8개 팀에 주어지는 17세 이하 피파 월드컵 본선 진출권을 획득했습니다. 호주 출신의 공격수 스테파니 와일러가 프로배구 여자부 아시아쿼터 전체 1순위로 페퍼저축은행에 지명됐습니다. 키 195cm의 아웃사이드 히터 와일러는 지난 시즌 GS칼텍스에서 뛰었지만 우측 아킬레스건 파열로 10경기 만에 팀을 떠난 바 있습니다. 한편 남자 프로배구 전설인 박철우 전 해설위원이 우리카드 코치로 합류했습니다. 2026년 월드베이스볼 클래식에서 마크 데로사 감독이 2회 연속 미국 야구 대표팀을 이끌게 됐습니다. 데로사 감독은 2023년 WBC에서도 미국 대표팀을 이끌고 준우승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 남자 골프 시즌 첫 메이저 대회인 마스터스 토너먼트 첫날 44세 베테랑 저스틴 로즈가 7언더파를 쳐 단독 선두로 나섰습니다. 디펜딩 챔피언인 세계 랭킹 1위 스코티 셰플러는 4언더파 공동 2위로 무난한 타이틀 방어전 첫날을 보냈고 한국 선수 중엔 세계 랭킹 25위 임성재가 1언더파로 공동 11위에 오르며 가장 좋은 성적을 남겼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